구월만 잘 버티면 죽기 전까지 빚 걱정 안하는 띠 베스트 쓰리. 구월은 누구에게나 무겁게 다가오는 달입니다. 마음은 지치고 돈 문제로 한숨이 깊어지는 분들도 많지요. 하지만 지금까지 버텨왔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큰 힘입니다. 빚이라는 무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운명을 짓누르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월만 잘 넘기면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황금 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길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명리학적으로 구월은 신유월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금은 재정의 틀을 새롭게 짜고 빚을 끊어내는 힘을 상징합니다. 이달에는 재성이 힘을 얻어 빚을 청산하고 재물을 불러들이는 길이 열리고 관성이 조화를 이루면 계약이나 대출, 법적 문제까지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은 빚의 굴레를 벗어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힘들더라도 조급하지 말고 이달의 흐름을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황금 거북이 등에 복을 짊어지고 오는 것처럼 하늘이 준비한 기회는 반드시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죽을 때까지 빚 걱정 없는 띠는 누구일까요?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구월만 잘 버티면 평생 빚에서 자유로워질 새띠, 소띠, 용띠, 돼지띠입니다. 하늘의 기운을 믿고 이번 달 흔들림 없이 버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댓글로 복 들어와라 적어주시면 더 큰 기운이 함께할 것입니다.